안녕하세요. 인터넷 끝판왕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23년도를 따끈하게 만들어줄 삼성과 애플의 핫 이슈들, 애플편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이어서 삼성편, 인끝과 함께 알아보시죠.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미국 라스베가스 컨벤션 센터에서 열리고 있는 2022년 국제전자제품 박람회에서 삼성은 차세대 폴더블 기기를 선보였습니다. 그동안 특허 자료나 CG로만 접했던 기기들의 실제 작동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Z폴드와 Z플립으로 폴더블 기기의 흥행을 이어가고 있는 삼성의 차세대 폴더블 기기들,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볼까요? 플렉스S. 플렉스 S는 S자 모양처럼 안쪽으로 한 번, 바깥쪽으로 한 번, 이렇게 두 번 접히는 폴더블 기기입니다. 현재 Z폴드보다 큰 디스플레이를 작은 크기로 접을 수 있다는 장점을 내세웠는데요. 정확한 크기는 아직 알 수 없지만 큰 사이즈와 작은 사이즈의 플렉스 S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의 특성상 멀티 윈도우를 활용하여 한쪽은 태블릿, 한쪽은 스마트폰처럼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작은 플렉스 S는 이미 한 번 공개가 진행되었던 모델입니다. 갤럭시 Z폴드의 후속으로 가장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특히 제가 느낀 매력적인 부분은 투명 창인데요. 이 투명 창을 통해서 보이는 디스플레이에 시계를 띄워놓거나 알림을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플렉스G. 플렉스 G는 두 번 접는다는 점에서 플렉스 S와는 같지만 두 번 모두 안쪽으로 접힌다는 것이 차이점인데요. 접었을 때 디스플레이가 완벽하게 보호된다는 점에서 가장 안정적인 폴더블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제품의 모습으로는 외부 디스플레이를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실사용 시에 불편함을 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을 어떻게 보완할지 기대가 됩니다. 플렉스G 작은 모델의 경우 안쪽에 S펜을 수납할 수 있게 해서 갤럭시 노트나 Z폴드와 같은 컨셉으로 출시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플렉스 노트. 플렉스 노트는 하단부 화면에 컨텐츠에 따라 키보드나 컨트롤 패드 등으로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펼치면 17인치, 접으면 13인치 노트북 정도의 사이즈가 된다고 합니다. 간단하게 설명하면 13인치 노트북으로 17인치의 화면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접었을 때 틈 없이 완벽하게 접히는 모습과 평평한 테두리가 굉장히 안정적이어 보이기도 합니다. 노트북 정도의 사이즈가 되는 만큼 플렉스노트는 스크린 키보드의 사용성이나 외장 키보드를 어떻게 탈부착할지가 관건이 되어 보입니다.
플렉스슬라이더블. 이름처럼 슬라이딩 방식으로 화면이 확장됩니다. 평소 일반 스마트폰처럼 사용하다가 버튼을 누르면 오른쪽으로 화면이 확장되는 방식인데요. 사진에서는 앱 서랍으로 보이지만 풀 스크린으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알아본 기기들 중에서 가장 화면이 작은 기기지만 출시가 가장 빠를 것으로 보입니다. 갤럭시 S23 울트라. 11월 15일 퀄컴이 최신 프리미엄 모바일 플랫폼인 스냅드래곤 8 2세대를 공개하였는데요. 이는 갤럭시 S23의 유력한 칩셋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획기적인 인공지능과 우수한 connectivity, 높은 수준의 게임 플레이까지 만나볼 수 있다고 전망하면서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AI 카메라 기능부터 25% 빨라진 성능, 최대 40% 향상된 전력 효율, 전반적인 GPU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눈에 띄는 스펙은 3900mAh 배터리 탑재와 2억 화소 카메라 지원에 따른 자동 초점 기술인 슈퍼 QPD 적용까지 된다는 점입니다. 출시가 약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남은 시점이다 보니까 갤럭시 S 시리즈를 기다리시는 분들의 기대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1월 후반이나 2월 초에 공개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빨라진다면 2주 정도 더 빨리 공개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은 이렇게 2023년도를 뜨겁게 달궈줄 삼성사의 이슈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어떠세요? 여러분의 눈길을 사로잡은 제품들이 있나요? 저는 투명창이 매력적인 플렉스S 미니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과연 실물은 어떤 모습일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인터넷 끝판왕에서는 유심만 바꿔도 현금 지원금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